자전거의 시트를 낮추고 싶은데 네가 도와줄래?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아, 자전거 이 안장을 낮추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quick release 레버를 이렇게 푸시거나 아니면 볼트 방식을 푸세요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둘 중에 뭔지까지는 얘가 아, 얘기를 안 해줬어요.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왼쪽에 있는 자전거 사진 보셨을 때 안장 밑에 있는 게 볼트인지 아니면은 레버 방식인지 보이세요? 어, 저는 잘 안 보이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얘도 그걸 못 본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용자가 어떻게 했느냐, 그 부분만 확대를 해서 사진 하나 더 찍은 거예요. 이게 레버니? 라고 오히려 지피티한테 물어본 거예요. 그랬더니 지피티가 뭐라고 그래요? 어, 그거 레버 아니야. 그거 볼트야 라고 이제 얘가 인지를 한 거죠. 그거를 풀려면 앨런 렌치라는 게 필요하고 그거를 활용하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재밌죠? 집에 또 공구통이 있었어요. 집에 있는 공구통하고 설명서를 같이 찍어서 올려요. 그러면서 지피티한테 뭐라고 그래요? 야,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설명서랑 공구통인데 나 제대로 된 공구 갖고 있니? 라고 오히려 지피티한테 물어본 거예요. 지피티가 뭐라고 그래요? 어, 그래. 어, 제대로 된 툴을 가지고 있어. 어, 거기에 또 재밌는 게 뭐예요? 자, 여기에 보면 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에 있는 드월트라고 써있는 툴이 어떻게 있어요? 왼쪽 섹션에 있다. 이쪽에 드월트라는 툴이 있어까지 얘가 인지를 한 거죠.